다이아니 케이터링 대표 설송지입니다. 김복남 씨의 환갑과 백하나 양의 첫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정성껏 준비한다고 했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성주 씨, 이거 너무 고마워서 어떡해요.
잠깐만, 먹어보자. 응! 어머, 이거 어쩜 이렇게 부드러워? 응? 입에서 녹는다, 녹아 살살. 이거 어떻게 만든 거예요?
그거요. 제가 만든 특제 소스가 있는데요. 어떻게 만드냐면요.
야야, 좀 있으면 잔치 시작해야 하잖아. 빨리 상부터 차려야지.
알았어요. <laughs>
저 상은 제가 차릴게요. 고생하셨는데 나가서 좀 쉬어요.
아니에요. 그릇도 제가 다 준비해 왔어요.
아유, 그래. 넌 이제 나가갖고 이제부터 손님해. 어? 나가, 나가, 나가.
안녕하십니까?
어, 준호 씨 왔나 보다.
어떡해, 언니?
아유, 미국에서 살다 온 애가 왜 이렇게 촌스러워. 이혼했지 원수는 아니잖아. 나가서 long time no see 이렇게 쿨하게 인사해. 가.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아, 예, 예.
어.
엄마!
어?
동현아, 지금 오는 거야?
네, 밖에 엄마 회사차 봤어요. 오늘 음식 엄마가 하는 거예요?
당연하지. 요즘 장사고 행사 음식은 거의 다 내가 해. 아, 왔어요?
어? 어, 어, 오, 오랜만이네.
그럼 두 분 얘기 나누세요. 저 먼저 들어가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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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동현! 아, 얘, 얘기 무슨? 아,
잘 지냈어요? 얼굴 좋아 보이네.
<laughs> 그, 그래? 다행이네. 음. 당신은 많이 변했네. 사업 잘 된다는 얘긴 들었는데 정말 잘 되나 보네?
예전에 당신한테 쏟았던 거 이젠 다 일에 쏟고 있거든요. 진작 그럴 걸 그랬어요. 그랬음 당신도 동현이도 다 편했을 텐데.
아휴, 나하고 헤어진 여자들은 왜 이렇게 다 멋있어지냐. 아니야. 다 내가 잘못했어. 잘해준다고 해놓고 너무 이기적이었어. 미안해.
아니에요. 돌이켜보면 내가 덜 자랐었어요. 나이만 먹었지 어린애였나 봐. 늦었지만 미안했어요.